안녕하세요. 신도림 테크노마트 컴앤테크입니다. 2023년 10월 4주차 추천 컴퓨터를 알아보겠습니다. 저희 컴앤테크에서 컴퓨터 구매하시면 조립한 조립 영상은 유튜브에 업로드하고 있습니다. 또한 컴퓨터 구매 시 사용되는 모든 부품과 부품 박스들은 하나의 박스에 담아서 조립한 조립 컴퓨터와 같이 발송하고 있습니다. 택배 배송 시 충격 방지를 위해 에어캡으로 이중 포장하고 있어 안심하실 수 있습니다. 컴앤테크 첫 번째 추천 컴퓨터 사양입니다. 오피스 작업 및 포토샵 등의 그래픽 작업도 원활히 할 수 있어 사무 업무용으로 많이 선호하는 사양입니다. 컴앤테크 두 번째 추천 컴퓨터 사양입니다. 간단한 2D 오토캐드용으로 사용할 수 있으며 리그 오브 레전드, 오버워치2 같은 게임들도 플레이 가능한 사양입니다. 컴앤테크 세 번째 추천 컴퓨터 사양입니다. 로스트아크와 발로란트 등의 게임들을 플레이 가능하며 학생들에게 많이 선호되는 컴퓨터 사양입니다. 컴앤테크 네 번째 추천 컴퓨터 사양입니다. 배틀그라운드, 에이펙스 레전드 등의 게임들을 플레이 가능하며 게임용 컴퓨터로 많이 판매되는 컴퓨터 사양입니다. 컴앤테크 다섯 번째 추천 컴퓨터 사양입니다. 디아블로4를 플레이하기에 좋은 사양으로 디아블로4 및 온라인 게임들을 사용하시기에 좋은 컴퓨터 사양입니다. 컴앤테크 여섯 번째 추천 컴퓨터 사양입니다. 온라인 게임과 스팀 게임들을 플레이하기에 좋은 사양이며 영상 편집 및 그래픽 작업에 사용하기도 좋은 컴퓨터 사양입니다. 컴앤테크 일곱 번째 추천 컴퓨터 사양입니다. 오토캐드와 3D 맥스, 프리미어 프로 등을 원활히 사용 가능하여 영상 편집 및 3D 그래픽 작업에 원활한 컴퓨터 사양입니다. 컴앤테크 여덟 번째 추천 컴퓨터 사양입니다. 온라인 게임 및 스팀 게임들을 원활히 플레이 가능하며 게임 방송용으로도 사용하기에 좋은 사양입니다. 컴앤테크 아홉 번째 추천 컴퓨터 사양입니다. 다양한 개발 프로그램 및 고사양 게임들을 원활하게 플레이 가능하며 딥러닝, 머신러닝 등의 작업에도 사용할 수 있는 컴퓨터 사양입니다.
이상으로 컴앤테크 10월 4주차 추천 컴퓨터 사양이었습니다. 문의사항은 전화 또는 카카오톡으로 문의 부탁드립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